여러분, 별에게요, 더 높은 자리라는 게 있습니까? 별에게 더 높이 오를 것이 있을까요? 아니요. 별은요, 그저 그의 자리에서 그의 빛을 발할 뿐입니다. 그 자리에 있기에 그 별은 의미를 갖고요, 거기에 존재하며 빛을 발하는 것이 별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요, 삼각형의 삶에서 벗어나 원형의 삶으로 나아가는 자의 모습입니다. 삼각형의 삶에 우리가 매여 있으면요, 자꾸 오르려 합니다. 올라야 의미가 있습니다. 오르지 않으면요, 도태되는 것이고요, 오르지 못하면 지배당할 뿐입니다. 그러니 삼각형의 삶을 사는 인생들은요, 점점 더 좁아지는 길에 불안해지고요, 점점 더 제한되는 선택에 괴로워질 뿐이죠. 그런데 우리가 원형의 삶을 살면요, 중요한 것은요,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일 뿐입니다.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요, 중심을 바라보고 있느냐일 뿐입니다.